너 이렇게 나쁘니까 오늘로서 관계를 끊자가 아니라 너 이렇게 나쁘게 했지만 다시 와라. 돌아와라. 다시 해보자. 너 더 맞으면 아프지 않겠니? 난 너를 때릴 수밖에 없는데 안 맞아야지. 맞지 말아야지. 아프잖아. 맞지 말아야지 하고 끌어주는 이런 안타까운 타인식의 뉘앙스로 오늘 본문의 제목을 저희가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1장을 보면은 좀 너무 무섭게 보이지만 오늘 1장의 핵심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돌아와라. 지금이라도 돌아와라. 이사야 전체 메시지는 다 그렇습니다. 이사야 55장 7절을 좀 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오늘 저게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에 왜 이렇게 많이 때렸으며 왜 이렇게 많이 혼냈으며 왜 이렇게 무섭게 지금 막 하나님이 책망하시는가 해서 아, 하나님 무서워요가 아니라 오늘 본문은 돌아오라는 것이죠. 돌아오라. 마치 아이를 키우면서 잘해줘봤다가 매를 대봤다가 부모가 막 아이를 향해서 막 안간힘을 쓰는 것처럼 오늘 1장에서 하나님이 강하게 말씀하시지만 이사야 66장 전체를 보면 그러니까 빨리 돌아와라. 너 그만 힘들어야 되지 않겠냐. 빨리 돌아와라가 오늘 이사야 전체의 핵심적인 그런 내용입니다. 호세아 14장 1절을 봐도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엎드러졌다는 것은 고생 많이 한다는 거죠. 돌아오라. 너 지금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네 삶이 다 엎드러졌다는 것은 하나님 마음이 아프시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고통을 받고 방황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돌아오라, 돌아보라, 돌아오라. 너 자꾸 이러면 더 고생하는데 아, 내가 못 보겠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것이죠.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개인적인 묵상을 좀 나누면요, 저희 어머니는 저를 낳으실 때 임신할 수 없는 신체 구조에서 저를 가지셨습니다. 또 어렵게 저를 낳으시고 나서 일반 직업을 가지지 말고 너는 목회자가 되어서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면 좋겠다고 하셨는데요. 너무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조그만 미장원을 하시면서도 하루 세 끼를 정성스럽게 정말 목사님 대접하듯이 어린 저를 향해서 음식을 정성껏 준비해 주셨고요. 철마다 가난한 살림에 나가서 뿌렌땅 같은 좋은 옷 같은 걸 사주신다고 막 유명한 옷들을 사주신다고 노력하셨고요. 그리고 늘 제가 아프다면 늘 업고 뛰어다니시고 미장원 문 잠그고 다니시면서 늘 저를 향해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뭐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거나 뭐 그런 어머니 꼭 밤마다 위로해 주셨습니다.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괜찮아, 하나님이 널 도와주실 거야, 괜찮아, 내가 기도하고 있어. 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집에만 가면 어머니가 얼마나 사랑으로 막 만들어주시는지 은혜를 많이 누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어머니가 저를 굉장히 많이 때리셨습니다. 매를 많이 맞았습니다. 매 맞을 때를 보면은요, 사랑하는 게 안 느껴질 정도로 많이 혼났습니다. 회초리로 많이 때리시고요, 매를 많이 때리셔서 너무너무 많이 아프게 맞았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꼭 때릴 때쯤에 마무리 할 때쯤 되시는 어머니가 그렇게 많이 우셨습니다. 매일 때리면서 마지막엔 우시고, 저녁에는 약 발라주시고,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안아주시고, 이게 매번 반복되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는 그냥 매 맞는 게 아파가지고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겠다 했는데, 제가 조금 조금 성장하면서 어머니 마음을 헤아리면 어머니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나를 때리시고 울면서 기도하신 어머님을 제가 들으면 마음이 미어졌습니다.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성장하면서 그런 걸 알게 됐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것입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게 못나고 초라하고 추하고 더러운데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지금까지 죽지 않고 살고 있는 것 다 은혜입니다. 우리 평생을 책임져 주셔서 아무리 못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고치시고야 마십니다. 너 이거 이번에 반드시 고쳐야 된다. 내 주변에 몽둥이들이 지금 몇 개 있는데 이 몽둥이들이 지금 움직이는 건 너를 고치려고 하는 거지 괴롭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 다루시는 것이죠. 때리시고 싸매시고 때리시고 약 발라주시고, 그렇게 무섭게 혼내던 어머니가 처절하게 울고 밤에 기도하는 걸 보면, 아, 그 사랑을 내가 몰랐구나. 예레미야 애가 3장 32절과 33절에 보면 하나님 마음이 그렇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우리를 아프게 하시고 때리시고 온몸이 다 멍들도록 하나님이 지금 때리셨는데 하나님 본심이 아니랍니다. 미워서 너무너무 그냥 속상해서 막 때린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야 온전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야 고칠 것 같아서, 그 나쁜 습관을 고칠 것 같아서 하나님이 여러 방망이들을 총동원하셔가지고 우리를 지금 막 훈육하는 중이라는 거죠.